동작이 어, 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려우신 분 동작이 두 개 있습니다. 아래에서 위로, 위로 저으시면 됩니다. X, X, X. 우리 치어리더 양손이죠. 저는 마이크를 들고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마지막 동작 위에서 아래로. 그 다음에 올라와야겠죠. 올라오면서 다 같이 양의지 함께 갑시다. 다섯 번 들고 찌르면서 NC 양의지
NC 양의지 안방마님 양의지 승리를 위해 외쳐라 다이노스의 양의지 거침없이 날려버려
흔들면서 안타 홈런. 다 같이
양의지 양의지 안방마님 양의지 승리를 위해 외쳐라 다이노스의
양의지 승리를 외쳐라 이번에는 거침없이 안타
거침없이 안타.